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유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십이 분입니다. 자, 어제 미국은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뭐 좀 실망이었습니다. 왜냐? 어제 양봉 나오고 상승했죠. 하락해야 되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하락하는 게 맞는데 사거래일 동안 고점 지켰잖아요. 저항 만들어 놨으면 이렇게 음봉 나오고 했으면 연속적으로 시세가 이어지는 게 보통인데 이걸 꾸역꾸역 쳐 올렸단 말이죠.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뭐다? 앞으로 다시 한번 고점에 더 도전하겠다라는 얘기로 봐야 됩니다. 물론 오늘 밤에 무슨 일이 생겨서 이 양봉을 다시 음봉으로 감싸면서 이렇게 음봉이 또 떨어진다면은 다시 얘기는 달라지겠지만, 일단은 어제 이렇게 상승했다라는 거는 추가적으로 고점을 더 높이겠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, 요 자리에서, 요 자리에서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되는구나라고 해서 잡았는데, 지금, 아, 문제는 이때부터 올라오고 있는 반등이 쉽게 끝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미 제 생각엔 그래요. 나스닥이나, 아니, 그러니까 에스앤피나 뭐 다우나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이런 친구들은 이미 갈 때까지 가서 피곤해 죽겠는데, 나스닥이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하죠. 나스닥이 이게 지 혼자 신나가지고 막 오르는 바람에 그 불똥이 에스앤피나 다우나 코스피나 심지어 코스닥으로까지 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 상황이죠. 나스닥도 똑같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나스닥도, 나스닥도 보시면요, 어제 빠져야 됐을 자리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나온 음봉을 양봉으로 다 감싸버렸죠. 이거 고점 돌파하겠다는 거예요. 고점 더 높여보겠다는 거예요. 더 올라가겠다는 겁니다. 아, 참 깝깝한 상황이에요. 참 깝깝한 상황. 버블의 끝은 역시, 아, 참 예상할 수도 없고 뭐 참 미친 시세입니다. 하여튼 이런 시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어제 밤에 이제 심심해가지고 이제 포토샵 켜가지고 이천 년, 이천 년에 아이티 버블 때 나스닥 지수 끝하고 지금 끝하고 한번 똑같이 한번 놓고 비교를 한번 해봤었거든요. 자, 여기 있는 요 하얀색 배경에 요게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때 모습입니다. 여기가 이천 년 뭐 일월쯤 될 거예요. 오천이죠. 오천 조금 넘고 꺾였습니다. 이게 이제 나스닥 지수, 당시 이천 년대 아, 나스닥 지수고요. 여기 있는 이 검은색으로 제가 이 색깔 반전을 준 것이 현재, 현재 상황입니다. 오늘자 차트까지 나와 있는 건데, 여기 보시면 어쨌든 뭐 어떤 과열 부분에서의 모습은 비슷하다. 뭐 기울기조차도 비슷합니다. 뭐 나스닥 지수의 한계가 요 정도인가 봐요. 뭐 몇 도다라고 숫자로 뭐 몇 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한 육십 도 정도 되나요? 하여튼 요 각도로 지금 기울기까지 똑같이 올라가고 있고, 다만 어, 저기 이천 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쌍고점을 찍으면서 바로 쑥 밀렸지만 지금 이 나스닥 현재 모습은 이 고점을 한 번 더 넘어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어, 어쨌든 명백히 과열이긴 과열인데 이런 버블의 문제는 도대체 비이성이기 때문에 언제 꺾일지, 예. 전 이번에 꺾일 수 있다고 봤는데 이거를 꾸역꾸역 또 올리고 있으니 아, 뭐 참, 참 무력해집니다. 참 할 말이 없습니다. 아, 더군다나 어제 이제 그, 아, 그죠? 하여튼 미국 얘기는 이 정도까지 하면 되겠고, 티브이아이엑스 같은 경우 상장 폐지 결정이 어제 났는데, 아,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. 이거 참 어떤 그 계층 이동을 위한 참 좋은 그런 사다리와 같은 상품이었는데, 아, 사다리 걷어차기 당하는구나라는 뭐 씁쓸함이 약간 좀 들기도 하고, 이게 사실, 이게 사실 굉장히 좋은 어떤 좀 덜 위험하면서 대박을 먹을 수 있는 좀 나름 그런 상품인데, 아, 굳이 파생 상품 매매까지 하지 않고도 어느 정도 인생 역전을 꿈꿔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품인데 요게 또 사라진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생각입니다. 뭐 왜 상장시키, 왜 상폐시키는지는 저도 솔직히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제 생각엔 뭔가 이렇게 뭐 돈이 안 되겠죠. 뭐 이 수수료 떼먹고 사는 건데, 운용사가, 증권사가 수수료 떼먹고 사는 건데 뭔가 어떤 의미에서 뭐 수수료 수입이 안 좋거나 아니면은 뭐 또 다시 변동성 이렇게 폭발하려고 해서 이거, 이거 뭐 이, 이때 당시에 이거 추격한다고 굉장히 힘들었나 보죠. 뭐 이런 상품, 그러니까 주-, 지금까지 보면 주로 이제 레버리지 센 상품들을 다 어제 상폐를 시키더라고요. 세 배짜리, 세 배짜리하고 티브이아이엑스를 많이 상폐를 시키더라고요. 어제 보니까. 뭔가 그렇게 레버리지가 센 상품들은 뭔가 추격하는데 힘든 점이 있고 뭔가 좀 하여튼 그런가 봐요. 그래서 레버리지 센 상품들을 어제 보니까 전부 다 상폐시키는 그런, 그런 움직임들이 좀 나타나고 있더라. 아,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추격하는 게 힘들어서 그런지 아니면 수수료 수입이 적어서 그런지 하여튼 뭐 그들의 이유에서 어, 상폐를 시켰습니다. 좀 안타까운 뭐 그런 생각이고, 이거 어쨌든 빨리빨리 처리하시는 게 좋아요. 상폐날까지 가봐야 좋을 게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대안으로 갈아탈 수 있는 건 유브이엑스와이인데, 어, 유브이엑스와이인데요. 아, 이 친구 같은 경우 일단 어제, 어제 미국이 상승 마감하면서 변동성이 또 죽었어요. 그죠? 변동성 또 죽었어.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일단, 일단 뭐 싸합니다. 일단은 한번 그 도망가 봐야 돼요. 말씀드렸다시피 대충 여기 있는 요 정도 라인, 뭐 여기 있는 이 정도 라인, 이 정도 라인을 요거를 지지하지 못하면 이 밑에까지 내려가면 골 때리는데, 일단은 요거를 붕괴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주의, 주의를 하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물론 이 밑에까지, 이 밑에까지 굉장히 뭐 많이 남긴 남았어요. 여기까지 지지력이 있긴, 뭐 여기까지 이, 저점이 여기 있으니까 뭐 어딘가에서 쌍바닥 찍고 올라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솔직히 삼십사에서 이십칠, 뭐 이십, 예, 삼십사에서 뭐 이십육 뭐 이 정도까지면은, 아니 참 이십구나 뭐 이 정도까지면은 생각보다 손실이 큽니다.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. 이거 그냥 막 개기면 안 돼요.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그냥 아직도 휘파람 불면서 쳐다보실 수 있지만, 이게 여기 위쪽에, 이쪽에서 잡으신 분들은 이거 좀 일단 좀 쌓야, 일단 좀 도망갈 생각은 하긴 해야 됩니다. 어제 지지력 안 보였기 때문에. 어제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어제 안 올라갔어요. 에스앤피가 어제 떨어졌었어야 되는데 어제 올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일단 당장 빠지진 않겠다는 얘기예요. 위험 관리를 좀, 인버스 잡으신 분들은 위험 관리를 생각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그렇죠. 요즘 양매도가 어떤 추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양매도가 추세예요. 그러니까 저 미국도 이렇고 한국도 이렇습니다. 오늘 한국도 이래요. 오늘 보시면 한국도 변동성 지수가 팍 떨어지면서 시작했습니다. 어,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? 지금 사실 옵션이 다 비싸요. 지금 콜도 비싸고 풋도 비싸고 다 비싸요. 어, 양매도 이런 식으로 변동성 지수가 죽는다는 얘기는 그만큼 시장이 이제 덜 움직이겠다. 나 옛날에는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움직이고 난리부르스를 쳤다면 지금은 조금 차분해지겠다라고 하는 게 저 모습입니다. 그래서 현재 시장이 좀 차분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, 오늘 같은 경우 풋옵션은 또 개박살이 나겠죠. 그죠? 풋옵션 개박살이 나겠죠. 예, 지수 언제, 언제 빠질지 이거는 뭐 이제 풋옵션 살아나는 거 기약 없습니다. 기약 없어요. 좀 하락이 좀 많이 뒤로 밀려갔어요. 많이 밀려갔어. 최소 뭐 지 아무리 오늘 양봉 띄우 뭐 오늘 야, 오늘 풋옵션이 양봉으로 전환되고 어쩐다 저쩐다 해도 이 가봐야 이거 진짜 잘 돼봐야 주 후반입니다. 제 생각엔 이거 주 후반까지 가서 살아날 것 같지 않아요. 이번 주 보니까 계속 풋옵션 주여, 풋옵션 계속 죽여버리는 쪽으로 그 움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콜옵션이 시원하게 시세가 나냐? 아, 콜옵션 잡고 있는 사람도 깝깝한 뭐 그 양매도 장이죠. 뭐 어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양매도가 됐어요. 그러니까 티브이아이엑스고 유브이엑스와이고 한국 시장 변동성이고 변동성을 다시 다 죽여버리고 있다. 물론 뭐 아직까지 변동성 지수에 이번에 살아난 저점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계속 상승 추세이긴 합니다만, 변동성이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긴 합니다만은, 아, 어쨌든 지금 당장은 일단 당장 코앞에는 일단 변동성이 감소하고 있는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아, 일단은 뭐 이런 변동성 지수 베팅하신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가능성이 좀 필요가 있겠죠. 뭐 어쨌든 위쪽으로도 저는 제한적이라고 보고 아래쪽으로도 제한적이라고 봅니다. 왜냐, 양매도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올라봐야 거기서 거기, 내려봐야 거기서 거기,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나스닥이 지금 이제 전 세계 주식시장에 모가지를 움켜쥐고 어, 나 그만 쉬자 쉬자 쉴란다 이러고 있는데 나스닥이 계속 모가지를 붙잡고 끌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와가지고 참 하여튼 뭐 깝깝한 이런 상황입니다.
음, 나스닥이 꺾이는 거를 그래서 기대를 해봐야 될 건데, 그래서 어제 밤에 오르는 걸 보고 이런 생각도 했어요. 나스닥 지수가 꺾이는 걸 여러분들 옛날에 한번 이렇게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어떤 이런 큰 자리에서는 보통 이제 월 단위로 움직이는 게 보통이거든요. 예를 들면은 여기 이런 자리 한번 보세요. 이천 년대 같은 때 이런 때 한번 보시면은 대부분 어떤 월 단위로, 예를 들면은 어, 이천 년 삼월 달 월봉인데 이 보세요. 윗꼬리 길게 달렸죠. 아마 삼월 달에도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. 삼월 달에도. 근데도 불구하고 본격적으로 움직임은 언제 나타났다? 사월 달에 본격적으로 어떤 장대, 어떤 장대 음봉이 푹 떨어졌다라는 거. 그리고 나서도 기대감을 줬다가 자그마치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 가까이를 또 더 괴롭히다가 또 그 다음에 빠졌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이제 유월 달이잖아요. 유월 달. 유월 달 월봉이 현재 이렇게 장대로 뽑아놔 버렸죠. 아, 제가 윈도우, 그러니까 제가 윈도우 드레싱이 없을 것 같다. 유, 이번 유월 달은 윈도우 드레싱 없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어제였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, 그러니까 어젯밤에 이렇게, 어젯밤에 이렇게 지수가 또 상승해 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되면은, 그죠? 어쩌면은 또 한번 유월 달에 뽕을 뽑고 칠월 초에 뭔 일이 생기는 걸로 수정을, 시나리오를 수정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아, 수정해야 되겠죠. 아무래도. 네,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느낌이 그래요. 이거 유월 달 안에 이렇게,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놨는데 유월 달 안에 여기를 훼손할 것 같지는 않겠구나. 더군다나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더, 지금 현재 뭐 만 삼백 얼마인데 이거 여기서 봉이 몇 센치 더 길어진다고 해서 이상한 거 없죠. 아마 유월 달에는 어제 상황을 보니까 어제 빠졌어야 될 자리에서 어제가 위기였는데 어제 위기를 극복해버렸으니 이거 조금 더 올라가긴 올라가겠구나라는 생각을 뭐 그렇게 했습니다. 예, 그런 생각을 했고요. 아무튼 근데 올라봐야, 올라봐야 지금 여기서 이제 뭐 어마어마하게 과열됐고, 음, 뭐 과열의 끝은 언제나 폭락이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죠? 문제는 하여튼 들고 있는 사람, 기존 보유자들이 깝깝하고 좀 심리적으로 쫄린다는 것이죠. 그게 문제죠. 아무튼 지금 미친 상황이에요. 어, 미친 상황 끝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도 그렇기 때문에 이상하지가 않습니다. 어제 상황 보니까 좀 더 올라가기로 마음먹은 것 같고, 그래서 일단은 어떤 하락 관련된 상품들 조금씩 위험 관리를 들어갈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뭐 어쨌든 뭐 요런 뉴스도 나오고 있죠. 뭐 연준 대차대조표 깜짝 감소하고 있답니다. 예, 유동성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아, 요 정도 내용만 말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